겨울 저녁, 나는 낡은 라디오를 꺼내 켰다. 잡음이 섞인 소리 사이로 오래된 가요가 흘러나왔다. 순간 세월이 거꾸로 흘러가는 듯 했다. 청춘 시절, 라디오는 내 하루의 시작이자 끝이었다. 그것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었다. 내 마음을, 내 외로움을, 그리고 내 꿈을 담아주던 유일한 친구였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가난했던 시절, 집에는 작은 라디오 하나가 전부였다. 아버지는 매일 아침 뉴스를 들으며 세상의 소식을 접했고, 어머니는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트로트에 맞춰 흥얼거리며 밥을 지었다. 아이들이 모여 앉아 라디오 속 드라마를 함께 들을 때면 마치 집안이 작은 극장이 된 것 같았다. 티비도 인터넷도 없던 시절, 라디오는 우리 가족의 창문이자 무대였다. 그 작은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가 우리에게는 온 세상이었다. 라디오는 우리 집의 심장이었다. 아침에 켜지면 하루가 시작되고 밤에 꺼지면 하루가 끝났다. 나는 학창 시절 라디오에 사연을 보내는 게 가장 큰 즐거움이었다. 하얀 편지지 위에 또박또박 글씨를 써 내려가며 혹시 내 편지가 방송에서 읽히면 어떡할까 두근거렸다. 밤마다 작은 소리에 귀를 바짝 대고 디제이의 목소리를 들었다. 그 목소리는 마치 나만을 위해 속삭이는 듯 따뜻했다. 첫사랑에게 고백하지 못한 마음을 라디오에 털어놓고 신청곡을 보내며 간접적으로 내 감정을 전하곤 했다. 그녀가 혹시 같은 방송을 듣고 있다면 내가 보낸 노래를 알 수 있을까? 그 기대만으로도 설레던 시절이었다. 사연이 소개되고 신청곡이 흘러나올 때면 온 세상이 내 것이 된 기분이었다. 그 시절 라디오는 내 청춘의 일기장이었다. 대학 시절과 군대 시절에도 라디오는 늘 곁에 있었다. 군대의 적막한 내무반에서 고향 소식을 전해주던 라디오 소리는 내게 눈물이 되어 돌아왔다. 혼자 견뎌야 하는 밤에도 라디오 속 디제이의 한마디는 큰 위로였다. 세상은 멀리 있었지만 라디오는 나를 세상과 이어주는 끈이었다. 직장에 다니기 시작했을 때 퇴근길 버스 안에서 들리던 라디오 음악은 하루의 피곤을 잊게 해주었다. 결혼을 하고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라디오는 또 다른 모습으로 다가왔다. 아이들이 잠들기 전 동화 라디오를 들려주던 순간 나는 내 어린 시절이 떠올랐다. 라디오는 세대를 잇는 다리였다. 천구백팔십 년대 사회가 어지럽고 혼란스러울 때에도 라디오는 꿋꿋하게 우리 곁에 있었다. 거리에서 들려오는 확성기보다 더 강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었다. 때론 금지된 노래가, 때론 세상에 말 못할 사연이 라디오 안에서만은 자유롭게 흐를 수 있었다. 라디오는 우리 세대의 또 다른 일기장이었다. 하지만 세월은 변했다. 티비가 들어왔고 휴대폰이 나왔고 인터넷과 유튜브가 세상을 뒤덮었다. 라디오는 점점 구석으로 밀려났다. 더 이상 사연을 손글씨로 보내지 않아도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노래를 들을 수 있는 세상이 되었다. 그러나 나는 안다. 아무리 세상이 변해도 라디오에서 들리던 그 따뜻한 숨결은 다른 어떤 기술도 대신할 수 없다는 것을. 지금도 가끔 라디오를 켜면 그때 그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 디제이의 웃음소리, 신청곡이 흘러나올 때의 설렘, 사연이 소개될 때의 가슴 벅참. 세월은 흐르고 주름은 늘었지만 라디오 속에 나는 여전히 젊다. 여전히 설레고 여전히 두근거린다. 라디오는 내 청춘의 기록이다. 부모님의 목소리, 첫사랑의 추억, 아이들의 웃음, 외롭던 청년의 밤. 그 모든 순간이 라디오 안에 들어있다. 그래서 오래된 이 낡은 라디오를 버리지 못한다. 잡음이 섞이고 소리가 끊기더라도 그것은 내 삶의 한 조각이기 때문이다. 오늘도 나는 라디오의 볼륨을 살짝 높인다. 그리고 눈을 감는다. 여전히 들려온다. 그때 그 노래, 그때 그 목소리, 그리고 그 시절의 나. 청춘은 갔지만 라디오 속 청춘은 여전히 살아있다. 라디오는 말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도 나는 믿는다. 라디오는 사라지지 않는다. 단지 내 마음 속에서 다른 멜로디로 계속 흐를 뿐이다.